잠깐에 선물 상자를 한 10개, 100개 사보겠습니다. 100개? 100개 사지나? 100개 사집니다. 100개를 사서 가보겠습니다. 아, 수지금이 안 되는구나. 아하! 수지금을 일단 가져오겠습니다. 현금이 있어야 살 수 있구나. 그렇군요. 현금이 있어야 살 수 있군요. 이렇게 내기 걸리지? 뚜뚜뚜뚜 뚜뚜뚜뚜. 오늘은 장건을 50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50개를 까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뚜 뚜뚜뚜. 고대 신수의 석상, 각성석의 조각, 고대 신수의 석상. 사천 좋아서 눈이 좋았습니다. 괜히 이뻤네. 우후후후. 많은 걸 바라지는 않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신수석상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저번에 황금알 그건 찍었었는데, 아, 그때는 뭐다 사령투구랑 200석상이 두 개가 나왔거든요. 아, 그걸 제대로 찍었어야 되는데 렉이 걸려서 잘 안 찍혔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데 이번에 그 전설을 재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현 가자, 선호야. 아, 아쉽습니다. 딱 신수 하나 나왔으면 개싹인데.
장건은 잘 안 나오나 봐요. 황금알자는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상단 연애가 잘 나오네요. 축구몬스터 생태지도 저건 뭐야? 각성석의 조각, 소통 발달. 아, 아쉽습니다. 망했습니다. 망했고요. 10억 집 가서 10억만 더 까볼까요? 10억만 더 까보겠습니다. 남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그냥 끝낼 수는 없잖아. 10억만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10억만 더 까보도록 할게요. 10억만 더 까볼게요. 10억만 더 까서 더 좋은 게 나오면 이득이죠. 총 20억 까서 그래서 신수석상 딱 하나 나오면 완벽합니다. 완벽한 테크 트리. 신수석상 딱 하나만 나오면 완벽한 테크 트리입니다. 왜 렉이 걸리지? 컴퓨터가 안 좋아졌나? 왜 렉이 걸리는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신수석상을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완전 손해인 것 같습니다. 뭐 나오긴 나왔죠. 이거 해봤자 근데 1억 5천? 나머지는 그냥 다 잡템이어가지고 남자가 무라도 살아야겠죠. 갑니다. 좀 사람 없는 데서 하겠습니다. 렉이 걸리냐? 너무 렉 걸린다. 사람 없는 데서 일단 하겠습니다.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쓸데없는 거 나오지 말고 좋은 거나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까볼게요. 일단 중급 몬스터, 아, 필요도 없죠. 중급 몬스터, 아, 분노 정수 또 뭐야. 아, 저 상하체 조선 또 뭐야.
중간에 끊겨서 다시 나와야 되지 않겠니? 제발 나와야 되지 않겠니? 아하이, 아하이. 뭐야 이건? 아, 20억을 쓰는데 안 나오는 거야? 나와랑. 다 이상한 잡템이죠. 청룡이정수 뭐에 쓰는 거야? 뭐에 쓰는 거야? 아, 망했습니다. 장건은 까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어제 한 개! 아, 개 망했습니다. 20억을 이렇게 날렸습니다. 유유유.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